1분에 세 단어 암기하기.
Bustle, 북적대다, 붐비다. 매일 아침 회사 가거나 학교 가는 버스에 타면 어때요? 북적대고 붐비죠. Bustle, 버스를 탔더니 북적대다, 붐비다. Bustle, 북적대다, 붐비다. Fatigue, 피로, 피곤. 자, 피로하고 피곤하지만은 이 사람이 피로, 피곤을 버텨야 돼요. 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버티고 있는다. 뭐 하지만? 피곤하고 피로하지만. Fatigue, 피로, 피곤. Fatigue, 피로, 피곤. Vehicle, 차량. 자, 빵빵 비키세요 하니까 비켜야 되겠죠. 왜? 차량이 가니까는 비킬, vehicle. 차량 때문에 비킬, vehicle, 차량, vehicle, 차량. 자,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 경선식 영단어는 기억에도 굉장히 오래 남습니다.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